선물을 받았다고 한다. 이 편지는 그녀가 이찬원에게 주고 싶은 행운의 세뱃돈이라고 썼다. 그녀는 이찬원에게 친팬이고 미국에서 살고 있다. 그녀는 선물을 특별하게 하기 위해 자신의 모든 돈을 금으로 바꿨다. 그녀는 그가 이 금을 의미 있는 일로 사용하기를 바란다. 하지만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 팬에게 즉시 연락한 방법을 찾아 선물의 환불을 원했다. 그는 이것은 너무 큰 선물이라서 받을 수 없다고 말했지만 그의 팬들이 그가 이 선물을 받고 가난한 어린이들을 돕기 위해 이 선물을 사용하길 바란다고 말했다. 그녀는 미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 직접 볼 수 없다. 이찬원 씨는 이 선물을 사용한 것에 감동했다. 그는 이 선물을 사용하겠다고 약속했다. 많은 분들께 웃음을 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팬 커뮤니티가 이 행동을 응원하고 있는 거죠. 뷰티 업계도 트로트가 대세, 강력한 팬덤의 매출, 화장품, 패션 업계도 트로트 가수 광고 모델 모시기에 한창이다. 중장년층 전유물로 여겨진 트로트가 대중적 장르로 부상하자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이들의 영향력에 주목했다. 친근한 이미지를 어필해 브랜드 인지도와 호감도를 높일 뿐 아니라 매출 증대 효과까지 일으키고 있다. 미디어 커머스 기업 어에즈는 지난해 트로트 가수 이찬원을 새 얼굴로 발탁했다. 당시 이찬원은 방송활동 중압감과 부담으로 스트레스성 탈모가 발생해 광고 모델로 제격이라고 판단했다. 신제품 론칭부터 이벤트, 기획전까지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펼치고 있다. 이찬원 생일을 맞아 지하철 광고로 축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다. 콘서트 향한 차별 여전. 이찬원 공연 볼 수 있을까? 인기 음악 프로그램 출연자들이 총출동하는 전국 투어 콘서트가 줄줄이 개최를 앞두고 있다. 하지만 투어의 여정이 순탄치만은 않을 전망이다. 코로나19 확산 추이를 쉽사리 예측하기 어려운 상황 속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지침상 모임, 행사로 분류된 콘서트를 개최하기까지 넘어야 할 난관이 많아서다. 현재 개최를 앞둔 전국 투어 콘서트는 미스터트롯 톱6 콘서트, 싱어게인 톱10 콘서트, 미스트롯 콘서트 등이다. 이 중 가장 먼저 포문을 여는 공연은 미스터트롯 톱6 콘서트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등 지난해 방영한 TV 조선 트롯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트롯 입상자들이 출연하는 공연으로 3월 5에서 7일 대구 엑스코에서 막을 올릴 예정이다. 미스터트롯 콘서트는 지난해 8월 서울에서 처음 관객과 만났다. 이후 코로나19 확산세 지속으로 공연 일정에 차질이 빚어지면서 개최를 예정한 16개 지역 중 서울, 부산, 광주에서만 관객과 만날 수 있었다. 긴 시간 멈춰있던 공연은 대구에서 다시 기지개를 켠 뒤 5월까지 광주, 서울, 고양, 부산, 강릉, 인천, 수원 등지를 찾을 계획이다.
3월 19에서 21일에는 싱어게인 톱10 콘서트 서울 공연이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열릴 예정이다. 최근 종영한 JTBC 오디션 프로그램 싱어게인에서 톱10에 오른 김준희, 이소정, 이정권, 최예근, 정홍일, 이승윤, 윤희, 태호, 요아리, 이무진이 출연하는 공연이다. 이 공연은 서울을 시작으로 7월까지 약 4개월 동안 부산, 광주, 대구, 수원 등 14개 도시를 돌 계획이다. 15일 오픈된 서울 공연 티켓이 오픈 10분 만에 매진됐을 정도로 벌써 뜨거운 관심을 얻고 있다. 4월 9에서 11일에는 미스트롯 콘서트도 출발선을 끊는다. 현재 방영 중인 TV조선 트롯 경연 프로그램 미스트롯 준결승 진출자를 포함한 화제의 출연자들이 무대에 오르는 공연으로 7월까지 13개 도시에서 관객과 만날 계획이다. 아직 공연장 정보는 알려지지 않았다. 개최 예정인 전국 투어 콘서트는 또 있다. KBS2에서 방영 중인 또 다른 트롯 경연 프로그램 트롯 전국체전 콘서트다. 트롯 전국체전 측은 이달 말 투어 개최 시기와 지역을 발표할 예정이다. 음악 프로그램의 인기에 힘입어 제작되는 콘서트가 잇따라 펼쳐질 예정이지만 모든 콘서트가 예고된 일정대로 관객과 만나게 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다. 콘서트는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별 실행 지침상 연극, 뮤지컬과 달리 일반 모임, 행사 리스트에 포함돼 있다. 거리두기 단계가 2단계 이상일 땐 100인 이상이 모이는 모임, 행사가 금지되기 때문에 공연 개최가 사실상 불가능하다. 현행 거리두기 단계, 수도권 2단계, 비수도권 1.5단계, 가3에서 4월까지 유지될 경우 수도권에서 개최 예정인 콘서트들은 연기 혹은 취소가 불가피해지는 셈이다. 거리두기 단계가 1단계나 1.5단계일 때도 개최를 장담할 수 없다. 1단계나 1.5단계에선 관할 지자체의 신고 후 허락을 받아야만 관람객 500명 이상의 콘서트를 개최할 수 있어서다. 각 지자체별로 가이드라인이 들쭉날쭉해 개최 허락을 받아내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이다. 공연 제작사 입장에서는 고충이 많을 수밖에 없다. 미스터트롯 공연 제작사인 슈플레이는 콘서트 재개 소식을 알리면서 진행에 대한 불투명성이 남아있어 일정이 다시 한번 연기 또는 취소될 수 있는 점을 유의해 주시길 바란다는 입장을 덧붙이기도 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콘서트 업계 관계자들은 공연 취급을 받지 못하고 있는 콘서트에 대한 차별을 멈춰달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공연기획사, 프로덕션 업체, 가수 매니지먼트사 관계자들은 지난달 대중음악 공연 정상화를 위한 비상대책위원회를 발족해 차별 금지를 촉구하는 대정부 호소문을 발표하기도 했다. 그러나 호소문 발표 이후 달라진 건 없는 상황이다. 한 비대위 관계자는 콘서트에 대한 차별이 1년째 이어져 상당수 업체가 연쇄도산을 맞을 위기라면서 이제라도 콘서트를 모임, 행사 분류에서 제외해 타 장르와의 형평성을 맞춰주길 기대한다고 말했다.
미스터트롯뿐 아니라 미스트롯 2, 싱어게인 톱10 콘서트 제작까지 맡은 쇼플레이 임동균 대표 역시 비대위 소속으로 활동 중이다. 임동균 대표는 정부를 향해 콘서트에만 적용되는 과도한 규제를 풀어달라는 목소리를 내며 공연 준비를 이어나갈 것이라며 지난해 어려움 속에서도 미스터트롯 콘서트 서울, 부산, 광주 공연을 성공적이고 안전하게 개최한 경험을 살려 올해 제작 예정인 공연들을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강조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모아놓은 채널 이찬원 뉴스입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이 깜짝 수백 인분의 도시락 준비한다. 뭐하려 놀라운 이유 밝혀졌다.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이찬원 매니저 말씀에 따르면 이찬원이 수백 인분 도시락을 준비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고아원의 선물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찬원은 서울에 있는 한 고아원을 방문할 계획이 있기 때문입니다. 2021년 첫 미미트롯 1월 가원전에서 총 65만 5,057표를 얻어 목표 표수 15만 표의 400% 이상을 달성하였다. 이에 미미트롯은 이찬원의 이름으로 150만원 상당의 도시락을 기부했다고 5일 밝혔다. 이찬원은 미미트롯 가원전을 찜을 주메뉴로 구성되어 있으며 횡성군에 위치한 정부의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는 소규모 시설 및 독거노인 가정마다 직접 방문하여 지급이 되었다. 복지시설 관계자는 이찬원과 팬분들께 코로나라는 상황 탓에 도움의 손길이 현저히 줄었고 다들 어려운 것을 알기에 도움을 부탁하는 것 또한 쉽지 않았었지만 장애 가족들의 삶을 한 번씩